할렐루야. 더함큐티 1월 19일 목요일 매일성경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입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깨닫고 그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이 마태복음의 계보는 여러분 구약, 신약을 이어주는 거예요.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고요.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그 죽음은 우리 모두를 위한 죽음인 거예요. 우리 모두를 구원에 이르게 하신 거예요. 그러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해야 되겠습니까? 예수 그리스도. 그 은혜는 차별이 없잖아요. 모두에게 주시는 거예요. 우리의 삶이 어때야겠습니까? 두 가지만 생각해 보자고요. 우선 우리 가족을 바라봅시다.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다 임할 수 있도록. 또 가까운 지인들, 친구도 있겠죠. 여기는 뭐 친척까지 될 수도 있고요. 직장 할 수도 있고요. 내 영역이 미치는 곳, 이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사셔야 돼요. 왜 굳이 굳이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는 방법이 아브라함의 계보를 통해서 하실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? 근데 하나님의 언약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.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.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가십니까? 약속하셨잖아요. 약속하신 것은 이루시는 분이세요. 성취하신다. 저와 여러분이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주변을 살펴봐야 되잖아요. 세상에서도요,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봉사하고 그들을 돕는 게 인간의 마음이더라고요. 하물며 죽어가고 있는 그 영혼이 갉아먹혀져 가고 있는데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? 하루빨리 그들을 구원해야죠. 예수님의 계보만 아 그렇구나 보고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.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, 하나님의 자녀.
그렇다면 그대로 생활해 나가야죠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셔야 돼요. 좀 힘을 냅시다. 그렇게 힘을 내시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. 아멘 하셔야죠. 구독, 좋아요.